수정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수정하는 것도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수정. 뭐 업데이트라고 하기도 하고 뭐 modify라고 하기도 하고 edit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edit 이라고 할게요, 저는. edit. 그 다음 여기는 remove에서 modify modify to do 라고 하겠습니다. 일 번째 인덱스를 뭘로 바꿀 거냐면 안녕 이렇게 바꿔볼게요. 그 다음 이것도 복사를 해주시고 없죠? 이런 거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요거는 두 개가 들어왔죠? 인덱스랑 new todo가 됩니다. 자, 얘는 필터링을 하는 게 아니라 todos 점 map을 통해서 보여줄 겁니다. 뭘 보여줄 거냐면 일단 다 보여주긴 해야 돼요. 이게 다 보여주긴 해야 되는데 todo랑 인덱스 element랑 값을 가져오고 있죠, 지금. 그 다음 이 안에서 음, 만약에 인덱스랑 이 인덱스랑 똑같지 않을 때 똑같지 않을 때 그러면 그냥 todo 보여주고 만약에 똑같을 때, 그러니까 이거 뭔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다른 인덱스일 때는 그냥 일반적인 todo를 보여주는데 만약에 인덱스가 일치한다, 뭔가 바뀌었다 그러면 new todo를 보여주는 거죠. 새로운 거. 자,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새로 고침하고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삭제 잘 되고요. 일 번 인덱스를 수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map으로 돌리는데 이게 인덱스가 아닐 때는 그냥 일반적인 거 이거 보여주다가 그 중에서 이 인덱스랑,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map을 돌린 와중에 이 인덱스랑 가져온 인덱스랑 일치하면은 이걸로 바꾸겠다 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수정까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간단한 버전이고요. 이걸 통해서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발전을 시켜 볼게요.